사람들과 인간관계 및 친구 맺기가 어렵고 힘든 경우가 상당히 많으시죠. 때로는 가슴속에 상처가 되어 깊이 못 박혀서 사는 게 힘들고 우울하고 괴로운 감정을 느낄 때가 많으셨을 텐데요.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내 주변의 사람들로 인해 상처받아서 의지할 곳 없이 스스로가 괴로워 잠 못 드는 밤들로 하루하루가 힘드셨을 분들을 위해 오늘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혹시 인생을 살아가면서 나한테 왜 이런 일이 생길까 하는 의문을 두셨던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많은 도움이 되실 걸 확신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의 사랑입니다. 혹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식구들, 지인들이나 친구들 또는 동료들이 알게 모르게 상처를 주는 느낌이고 지속적으로 당신을 의심하며 당신을 왜곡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면 이는 우리의 인연을 단칼에 끊어내야 할 위험 신호라 할 수 있습니다. 사람 간의 인연에는 좋은 인연도 있지만 나쁜 인연도 존재하는 법이라 나에게 상처를 주고 가슴에 대못을 박으며 내 좋은 기운과 에너지를 다 빼앗아가고 부정적인 영향에 빠뜨리는 사람은 단칼에 손절을 할 줄도 알아야 하는 법인데요. 오늘은 이러한 손절을 해야 할 사람 중에 가장 위험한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가스라이팅 인간의 특징에 대해 설명드리고 그 대처법까지 종합 세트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우선 가스라이팅이라는 용어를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영상을 들어보시다 보면 아, 이런 사람을 말하는 거구나. 이런 위험하고 파렴치하고 교활한 인간을 말하는 거구나. 이렇게 단박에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류의 인간을 가리키는 용어로서 가스라이팅이라는 용어가 있는 것이고 요즘에는 의학계에서도 사용될 정도로 꽤나 널리 퍼진 용어이기도 하니 그 내용과 특징에 대해 영상을 통해 차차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좀먹고 남의 가슴에 대못을 박으며 피눈물 흘리게 하는 교활하고 악랄한 가스라이팅 인간들은 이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대표적인 특징이라 할 수 있는데요. 이게 다 너를 위해서 하는 소리야. 내가 언제 그렇게 말했어? 너가 기억을 못하는 거야. 너가 예민해서 그래. 너가 잘못 들은 거야. 너가 틀렸고 내가 맞아. 라면서 당신을 위하는 척하면서 당신을 깎아내리고 당신의 판단력을 흐리게 만듭니다. 이런 인간 곁에 머무르다 보면 가랑비에 옷이 젖듯이 점차 내 에너지를 빼앗기고 판단력을 완전히 상실해버리며 교활하고 악마 같은 가스라이팅하는 자의 손아귀에 놓이게 됩니다. 정말 위험하고 끔찍한 결과라고 할 수 있지요. 그들로부터 이런 말을 들었을 때 당신이 느낀 감정은 어땠을까요? 왜 나는 불행할까? 왜 나는 외로울까? 왜 나는 우울할까? 왜 나만 힘들까? 이런 괴로운 감정들을 느끼셨을 텐데요. 이것이 당신의 잘못이 아니라는 사실을 꼭 깨달으셔야 합니다.
그자들의 간악한 혓바닥과 속내에 놀아나서 우리가 이렇게 힘들고 괴로운 고통을 겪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를 자책할 것이 아니라 교활한 가스라이팅 인간을 구분하고 그자들을 멀리하며 단칼에 끊어낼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가스라이팅을 하는 사람들은 지속적으로 거짓말을 합니다. 자신의 이익을 얻기 위해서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우리가 밥 먹듯이 숨 쉬듯이 거짓말을 일삼으며 단박에 태도를 바꿔버리고 뻔뻔하게 오리발을 내밀기도 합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우리의 영혼을 갉아먹고 있습니다. 코너에 몰렸을 때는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너가 이렇게 해서 내가 이렇게 하는 거다라고 하면서 책임 전가를 합니다. 그들은 절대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더 기세등등합니다. 그러면서 너가 그렇게 잘못 생각하고 있으니 내가 너를 위해서 생각을 고쳐주는 거야. 다 너를 위해서 그러는 거야 라면서 합리화를 하고 뻔뻔한 태도로 일관합니다. 절대 자기는 잘못이 없다는 태도로 굴면서 말이죠. 이들은 너는 왜 그것밖에 못해? 내가 하라는 대로만 하면 자다가도 떡이 나오니까 내 말대로 해. 내 말만 들으면 돼 하면서 끊임없이 지적을 하고 당신의 감정을 억누르려 합니다. 당신이 힘든 일이 생겨서 고민을 털어놓거나 하면 상대방은 오히려 본인이 더 많이 심하게 힘들었다면서 당신의 말을 자르고 너는 그게 문제야 라면서 당신의 자존감을 떨어뜨립니다. 당신을 가스라이팅하는 사람들이 당신 주위에서 이런 말들을 한다면 그런 사람들을 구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가스라이팅을 하는 사람들이 당신을 조종하고 심리적 학대를 하는 사람들의 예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부정한다. 가스라이팅을 하는 사람들은 사실과 다른 현실을 만들어내서 지속적으로 당신의 생각이나 감정을 무시하고 부정합니다. 자신의 부정적인 행동을 정당화하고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서 자신의 우월성을 강조하면서 당신을 비하하고 당신의 감정을 무시하며 자신의 주장을 강요합니다. 자신의 권위를 높이려 상대방을 이용하고 방어를 하는 것입니다. 당신을 불안하게 하고 두렵게 느끼게 만들어서 당신을 손바닥 위에 놓고 통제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행동이나 감정들을 무시하면서 당신을 더욱더 괴롭게 만들고 피눈물을 흘리게 만들어버립니다. 두 번째, 혼란을 조장한다. 가스라이팅하는 자들은 당신을 혼란스럽게 만들어서 자신의 통제력을 강화하고 자신의 목적을 이룰 때까지 당신의 과거에 있었던 사실들과 기억들을 왜곡하거나 과장해서 당신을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자신의 말과 행동을 일부러 모순되는 상황을 만들어 당신을 혼란스럽게 만들어 놓고 어떤 경우에는 당신을 칭찬하지만 또 어떤 경우에는 당신을 일방적으로 깎아내리고 비난하며 무시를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된 행동이나 문제의 화살을 당신에게 돌리거나 금방금방 말을 바꾸고 태도를 바꾸고 화제를 바꿔가면서 당신을 괴롭게 만들어 놓고 자신의 책임은 회피합니다. 이 자들의 목적은 당신의 감정을 무시하고 불안하게 만들어 놓고 당신이 자신을 더욱 의존하게끔 만들려는 목적인 것입니다. 이렇게 당신이 현실을 올바르게 이해하지 못하게끔 어렵고 꼬이게 만들어 놓고 당신의 감정과 경험을 스스로 의심하게 만들어 자신을 더욱 의존하고 믿게 하기 위해 당신에게 혼란을 조장합니다. 그야말로 아주 사악하고 교묘한 행동 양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자기 비난을 하는 척하며 상대에게 잘못을 덮어씌웁니다. 가스라이팅을 하는 사람은 자신의 행동을 비난하는 척하지만 실상은 당신에게 잘못을 전이시키려는 겁니다. 나 같은 사람은 최악이고 너에게 도움도 되지 않는다며 자기 비난과 왜곡을 하지만 실제로는 당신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행동을 과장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당신에게 책임을 떠넘기는 것이죠. 당신이 그들을 위로하거나 변명해주는 반응을 기다리면서 오히려 자기가 피해자인 척, 불쌍한 척, 금세 뻔뻔하게 태도를 바꿔버리고는 적반하장으로 나오며 당신에게 비난을 덮어씌워버립니다. 자기 비난을 통해서 순간적인 동정심을 유발하여 당신의 감정을 조종해 자기 자신의 잘못된 행동을 합리화하고 상대가 비판하지 못하게 교묘하게 조작하여 심지어는 당신이 가해자이고 자기 자신은 피해자라면서 상황을 역전시키고 책임을 전가합니다. 오히려 당신을 희생시키면서 자기 비난을 쏟아붓는 것입니다. 네 번째, 당신의 감정을 조작하려고 한다. 가스라이팅 하는 사람은 당신이 불안한 감정을 표현하면 오히려 당신이 예민하다며 몰아붙이거나 너무 유난 떠는 것 아니며 무안을 주고 당신이 느끼는 감정을 부정하며 당신이 느끼는 감정이 틀렸다라고 교묘하게 말합니다. 자기가 잘못을 해놓고 오히려 너가 그렇게 예민하고 과도하게 반응하는 게 자신에게 부당하다고 하면서 당신의 감정을 잘못되었다고 말하고 자기 자신을 합리화합니다. 때로는 감정적으로 당신을 협박하기도 합니다. 당신이 불안감을 호소하면 그들은 당신의 감정 따위는 무시하고 심지어는 오히려 비난을 하면서 자신도 불안하고 힘들다라며 오히려 자기가 피해자인 척 굽니다. 이런 패턴을 보이는 상대방을 만나고 있다면 이를 인식하고 대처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 누구에게도 나를 함부로 깎아내리거나 무작정 비난을 하는 사람, 자존감을 떨어뜨리는 말과 행동을 하는 사람과는 절대로 상종도 하지 마십시오. 그래야 당신의 삶은 안정되고 행복을 느끼면서 편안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은 이런 주위의 사람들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대처하는 방법을 터득하셔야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대처 방법 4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내 주위에 이런 사람이 있다면 이 대처 방법을 명심하시고 이 방법을 실천하십시오. 나를 갉아먹는 인연은 단호하게 끊어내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요. 그럼 네 가지 방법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상대방이 가스라이팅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해야 합니다. 상대방이 나를 교묘하고 간악하게 조종하려 드는 것은 아닌지 한 번쯤은 짚어보고 의심을 해보아야 합니다. 상대방의 말과 행동이 너무 변덕스럽다거나 지나치게 행동이 자주 변한다면 일단은 의심해보세요. 내가 느끼는 감정과 그동안 겪었던 경험들을 토대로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인식해서 당신 자신을 존중해줘야 합니다. 상대방이 아무리 윽박지르고 비아냥거려도 절대적으로 자기 자신을 믿어주면서 스스로를 존중해야 합니다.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지켜나가야 됩니다. 두 번째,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경계를 두십시오. 상대방의 말이나 행동들이 당신의 감정이나 가치를 침해하고 훼손했을 때 이때 느끼는 감정을 반드시 표현하고 상대방의 행동이 어디까지 허용이 되는지 스스로가 꼭 정해두셔야 합니다. 선을 스스로 정해두지 않으면 이러한 교활한 자들은 선을 언제든지 넘나들면서 나를 괴롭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내가 지킬 영역은 스스로 정해두는 것이 필요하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세 번째, 이렇게 위의 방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변화 없이 지속적으로 나를 깎아내리고 가스라이팅을 시도한다면 상대방과의 관계를 단칼에 단호하게 끊어내십시오. 나를 지키기 위해 관계를 종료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 번째, 그래도 대처하기가 어렵다면 꼭 가족이나 친구 또는 전문가에게 당신이 겪었던 사실들을 상세히 전달하고 치료를 받아야 도움이 됩니다. 혼자서 끙끙 앓다가 심신의 병이 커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혼자서 대처하기가 어렵다면 반드시 주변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하시고 의사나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올바른 해결책을 찾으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 영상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도움이 되고 유익하셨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시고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사례를 공유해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고 현재 가스라이팅과 교활한 술수로 괴로워하시는 분들에게 큰 도움과 힘이 됩니다. 댓글을 통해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또한 잊지 말고 클릭하셔서 앞으로 올라올 영상 또한 바로바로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소개해드리고 앞으로도 지혜를 드리는 내용들을 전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안하고 건강하세요.
사람들과 인간관계 및 친구 맺기가 어렵고 힘든 경우가 상당히 많으시죠. 때로는 가슴속에 상처가 되어 깊이 못 박혀서 사는 게 힘들고 우울하고 괴로운 감정을 느낄 때가 많으셨을 텐데요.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내 주변의 사람들로 인해 상처받아서 의지할 곳 없이 스스로가 괴로워 잠 못 드는 밤들로 하루하루가 힘드셨을 분들을 위해 오늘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혹시 인생을 살아가면서 나한테 왜 이런 일이 생길까 하는 의문을 두셨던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많은 도움이 되실 걸 확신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의 사랑입니다. 혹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식구들, 지인들이나 친구들 또는 동료들이 알게 모르게 상처를 주는 느낌이고 지속적으로 당신을 의심하며 당신을 왜곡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면 이는 우리의 인연을 단칼에 끊어내야 할 위험 신호라 할 수 있습니다. 사람 간의 인연에는 좋은 인연도 있지만 나쁜 인연도 존재하는 법이라 나에게 상처를 주고 가슴에 대못을 박으며 내 좋은 기운과 에너지를 다 빼앗아가고 부정적인 영향에 빠뜨리는 사람은 단칼에 손절을 할 줄도 알아야 하는 법인데요. 오늘은 이러한 손절을 해야 할 사람 중에 가장 위험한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가스라이팅 인간의 특징에 대해 설명드리고 그 대처법까지 종합 세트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우선 가스라이팅이라는 용어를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영상을 들어보시다 보면 아, 이런 사람을 말하는 거구나. 이런 위험하고 파렴치하고 교활한 인간을 말하는 거구나. 이렇게 단박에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류의 인간을 가리키는 용어로서 가스라이팅이라는 용어가 있는 것이고 요즘에는 의학계에서도 사용될 정도로 꽤나 널리 퍼진 용어이기도 하니 그 내용과 특징에 대해 영상을 통해 차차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좀먹고 남의 가슴에 대못을 박으며 피눈물 흘리게 하는 교활하고 악랄한 가스라이팅 인간들은 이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대표적인 특징이라 할 수 있는데요. 이게 다 너를 위해서 하는 소리야. 내가 언제 그렇게 말했어? 너가 기억을 못하는 거야. 너가 예민해서 그래. 너가 잘못 들은 거야. 너가 틀렸고 내가 맞아. 라면서 당신을 위하는 척하면서 당신을 깎아내리고 당신의 판단력을 흐리게 만듭니다. 이런 인간 곁에 머무르다 보면 가랑비에 옷이 젖듯이 점차 내 에너지를 빼앗기고 판단력을 완전히 상실해버리며 교활하고 악마 같은 가스라이팅하는 자의 손아귀에 놓이게 됩니다. 정말 위험하고 끔찍한 결과라고 할 수 있지요. 그들로부터 이런 말을 들었을 때 당신이 느낀 감정은 어땠을까요? 왜 나는 불행할까? 왜 나는 외로울까? 왜 나는 우울할까? 왜 나만 힘들까? 이런 괴로운 감정들을 느끼셨을 텐데요. 이것이 당신의 잘못이 아니라는 사실을 꼭 깨달으셔야 합니다.
그자들의 간악한 혓바닥과 속내에 놀아나서 우리가 이렇게 힘들고 괴로운 고통을 겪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를 자책할 것이 아니라 교활한 가스라이팅 인간을 구분하고 그자들을 멀리하며 단칼에 끊어낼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가스라이팅을 하는 사람들은 지속적으로 거짓말을 합니다. 자신의 이익을 얻기 위해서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우리가 밥 먹듯이 숨 쉬듯이 거짓말을 일삼으며 단박에 태도를 바꿔버리고 뻔뻔하게 오리발을 내밀기도 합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우리의 영혼을 갉아먹고 있습니다. 코너에 몰렸을 때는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너가 이렇게 해서 내가 이렇게 하는 거다라고 하면서 책임 전가를 합니다. 그들은 절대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더 기세등등합니다. 그러면서 너가 그렇게 잘못 생각하고 있으니 내가 너를 위해서 생각을 고쳐주는 거야. 다 너를 위해서 그러는 거야 라면서 합리화를 하고 뻔뻔한 태도로 일관합니다. 절대 자기는 잘못이 없다는 태도로 굴면서 말이죠. 이들은 너는 왜 그것밖에 못해? 내가 하라는 대로만 하면 자다가도 떡이 나오니까 내 말대로 해. 내 말만 들으면 돼 하면서 끊임없이 지적을 하고 당신의 감정을 억누르려 합니다. 당신이 힘든 일이 생겨서 고민을 털어놓거나 하면 상대방은 오히려 본인이 더 많이 심하게 힘들었다면서 당신의 말을 자르고 너는 그게 문제야 라면서 당신의 자존감을 떨어뜨립니다. 당신을 가스라이팅하는 사람들이 당신 주위에서 이런 말들을 한다면 그런 사람들을 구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가스라이팅을 하는 사람들이 당신을 조종하고 심리적 학대를 하는 사람들의 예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부정한다. 가스라이팅을 하는 사람들은 사실과 다른 현실을 만들어내서 지속적으로 당신의 생각이나 감정을 무시하고 부정합니다. 자신의 부정적인 행동을 정당화하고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서 자신의 우월성을 강조하면서 당신을 비하하고 당신의 감정을 무시하며 자신의 주장을 강요합니다. 자신의 권위를 높이려 상대방을 이용하고 방어를 하는 것입니다. 당신을 불안하게 하고 두렵게 느끼게 만들어서 당신을 손바닥 위에 놓고 통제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행동이나 감정들을 무시하면서 당신을 더욱더 괴롭게 만들고 피눈물을 흘리게 만들어버립니다. 두 번째, 혼란을 조장한다. 가스라이팅하는 자들은 당신을 혼란스럽게 만들어서 자신의 통제력을 강화하고 자신의 목적을 이룰 때까지 당신의 과거에 있었던 사실들과 기억들을 왜곡하거나 과장해서 당신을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자신의 말과 행동을 일부러 모순되는 상황을 만들어 당신을 혼란스럽게 만들어 놓고 어떤 경우에는 당신을 칭찬하지만 또 어떤 경우에는 당신을 일방적으로 깎아내리고 비난하며 무시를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된 행동이나 문제의 화살을 당신에게 돌리거나 금방금방 말을 바꾸고 태도를 바꾸고 화제를 바꿔가면서 당신을 괴롭게 만들어 놓고 자신의 책임은 회피합니다. 이 자들의 목적은 당신의 감정을 무시하고 불안하게 만들어 놓고 당신이 자신을 더욱 의존하게끔 만들려는 목적인 것입니다. 이렇게 당신이 현실을 올바르게 이해하지 못하게끔 어렵고 꼬이게 만들어 놓고 당신의 감정과 경험을 스스로 의심하게 만들어 자신을 더욱 의존하고 믿게 하기 위해 당신에게 혼란을 조장합니다. 그야말로 아주 사악하고 교묘한 행동 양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자기 비난을 하는 척하며 상대에게 잘못을 덮어씌웁니다. 가스라이팅을 하는 사람은 자신의 행동을 비난하는 척하지만 실상은 당신에게 잘못을 전이시키려는 겁니다. 나 같은 사람은 최악이고 너에게 도움도 되지 않는다며 자기 비난과 왜곡을 하지만 실제로는 당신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행동을 과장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당신에게 책임을 떠넘기는 것이죠. 당신이 그들을 위로하거나 변명해주는 반응을 기다리면서 오히려 자기가 피해자인 척, 불쌍한 척, 금세 뻔뻔하게 태도를 바꿔버리고는 적반하장으로 나오며 당신에게 비난을 덮어씌워버립니다. 자기 비난을 통해서 순간적인 동정심을 유발하여 당신의 감정을 조종해 자기 자신의 잘못된 행동을 합리화하고 상대가 비판하지 못하게 교묘하게 조작하여 심지어는 당신이 가해자이고 자기 자신은 피해자라면서 상황을 역전시키고 책임을 전가합니다. 오히려 당신을 희생시키면서 자기 비난을 쏟아붓는 것입니다. 네 번째, 당신의 감정을 조작하려고 한다. 가스라이팅 하는 사람은 당신이 불안한 감정을 표현하면 오히려 당신이 예민하다며 몰아붙이거나 너무 유난 떠는 것 아니며 무안을 주고 당신이 느끼는 감정을 부정하며 당신이 느끼는 감정이 틀렸다라고 교묘하게 말합니다. 자기가 잘못을 해놓고 오히려 너가 그렇게 예민하고 과도하게 반응하는 게 자신에게 부당하다고 하면서 당신의 감정을 잘못되었다고 말하고 자기 자신을 합리화합니다. 때로는 감정적으로 당신을 협박하기도 합니다. 당신이 불안감을 호소하면 그들은 당신의 감정 따위는 무시하고 심지어는 오히려 비난을 하면서 자신도 불안하고 힘들다라며 오히려 자기가 피해자인 척 굽니다. 이런 패턴을 보이는 상대방을 만나고 있다면 이를 인식하고 대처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 누구에게도 나를 함부로 깎아내리거나 무작정 비난을 하는 사람, 자존감을 떨어뜨리는 말과 행동을 하는 사람과는 절대로 상종도 하지 마십시오. 그래야 당신의 삶은 안정되고 행복을 느끼면서 편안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은 이런 주위의 사람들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대처하는 방법을 터득하셔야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대처 방법 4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내 주위에 이런 사람이 있다면 이 대처 방법을 명심하시고 이 방법을 실천하십시오. 나를 갉아먹는 인연은 단호하게 끊어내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요. 그럼 4가지 방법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상대방이 가스라이팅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해야 합니다. 상대방이 나를 교묘하고 간악하게 조종하려 드는 것은 아닌지 한 번쯤은 짚어보고 의심을 해보아야 합니다. 상대방의 말과 행동이 너무 변덕스럽다거나 지나치게 행동이 자주 변한다면 일단은 의심해보세요. 내가 느끼는 감정과 그동안 겪었던 경험들을 토대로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인식해서 당신 자신을 존중해줘야 합니다. 상대방이 아무리 윽박지르고 비아냥거려도 절대적으로 자기 자신을 믿어주면서 스스로를 존중해야 합니다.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지켜나가야 됩니다. 두 번째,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경계를 두십시오. 상대방의 말이나 행동들이 당신의 감정이나 가치를 침해하고 훼손했을 때 이때 느끼는 감정을 반드시 표현하고 상대방의 행동이 어디까지 허용이 되는지 스스로가 꼭 정해두셔야 합니다. 선을 스스로 정해두지 않으면 이러한 교활한 자들은 선을 언제든지 넘나들면서 나를 괴롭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내가 지킬 영역은 스스로 정해두는 것이 필요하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세 번째, 이렇게 위의 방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변화 없이 지속적으로 나를 깎아내리고 가스라이팅을 시도한다면 상대방과의 관계를 단칼에 단호하게 끊어내십시오. 나를 지키기 위해 관계를 종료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 번째, 그래도 대처하기가 어렵다면 꼭 가족이나 친구 또는 전문가에게 당신이 겪었던 사실들을 상세히 전달하고 치료를 받아야 도움이 됩니다. 혼자서 끙끙 앓다가 심신의 병이 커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혼자서 대처하기가 어렵다면 반드시 주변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하시고 의사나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올바른 해결책을 찾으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 영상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도움이 되고 유익하셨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시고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사례를 공유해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고 현재 가스라이팅과 교활한 술수로 괴로워하시는 분들에게 큰 도움과 힘이 됩니다. 댓글을 통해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또한 잊지 말고 클릭하셔서 앞으로 올라올 영상 또한 바로바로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소개해드리고 앞으로도 지혜를 드리는 내용들을 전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안하고 건강하세요.